KBS 간판 예능 프로그램이죠. 1박 2일이 정준영 씨 논란으로 제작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2016년 몰카 파문 때 정 씨를 4개월 만에 복귀시켜 면죄부를 줬다는 비난이 거세지자 뒤늦게 수습에 나선 겁니다. 이상연 기자입니다.
정준영 씨는 지난 2016년 전 여자친구의 영상을 몰래 찍은 혐의로 물의를 빚으며 당시 고정 출연 중이던 KBS 1박 2일을 포함한 모든 방송에서 하차했습니다. 하지만 4개월 만에 KBS 1박 2일 측이 정 씨를 복귀시키면서 정 씨의 방송 활동은 본격적으로 재개됐습니다. 하지만 3년이 지난 뒤 정준영 씨는 유사한 범죄로 다시 문제를 일으켰고, 당시 KBS가 정 씨에게 면죄부를 주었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KBS는 이번 문제가 불거진 뒤에도 기존 촬영분에서 정준영 부분을 편집해 방송하는 방안을 검토하다 뒤늦게 사안의 엄중함을 인식해 당분간 방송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3년 전 수사당국의 무혐의 결정에 따라 충분히 검증하지 못한 채 출연 재개를 결정한 점에 책임감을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조치에도 너무 늦었다며 근본적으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KBS의 프로그램 중단 발표에 따라 승리의 클럽 사업, 수영장 파티 등을 소개해 비판을 받고 있는 다른 지상파 프로그램들의 향후 입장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이상현입니다.